장사는 항상 해야 된다. 사업은 항상 해야 된다. 아, 이게 그렇게 무시할 직장이 아닌데 누구나 들어올 수는 있지만 누구나 잘할 수 있지는 않거든요. 강남 MFC 6본부 본부장 조명이라고 합니다. 부모님이 원래 장사를 하셨었어요. 계속 치킨집도 하시고 노래방도 하시고 호프집도 하시고, 왜 부모님의 영향을 받아서 아, 나도 장사 같은 거를 해봐야겠다. 그래서 27살에 처음으로 휴대폰 가게를 차리게 됐어요. 근데 이제 핸드폰이 너무 답답했었어요. 매장에 손님 하루에 한 번도 안 온 사람들도 안 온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1년 365일 문을 하루도 닫질 않았었어요. 오늘 문을 닫으면 그날 손님이 더 많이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무조건 9시에 열고 9시에 문을 닫았어요. 꿈은 너무 앞에 있는데 난 언제 성공하지? 저 보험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현재는 행복합니다. 영업의 매력은 노력을 배신하지 않는다. 제가 이제 했던 노력에 대해서 그렇게 배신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뭐 퇴근의 개념은 사실 없어요. 근데 치과 의사 친구, 약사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 공부 잘하고 좋은 직장을 가진 친구들보다 솔직히 많이 벌어요. 억대 연봉을 벌려면 억대 연봉을 주는 회사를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회사 생활을 하면은 자기는 절대 억대 연봉을 받을 수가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회사 생활도 갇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무직, 모든 사람들이 사무직을 원하잖아요. 그렇게 살면 평생 똑같이 살 수밖에 없어요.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평생 그렇게 살아야 돼요. 죽을 때까지 그렇게 살아야 돼요. 요즘 MZ세대 친구들은 약간 자유분방하게 좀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다른 회사를 또 알아보셔도 되지만 이 회사를 좀 선택하는 게 후회하지 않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